여러분, 액체괴물입니다. 자, 오늘은 어 뭐를 해볼 거냐? 지금 제가 만드신 거 보이나요? 이렇게 제가 만드신 게 보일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만드셔서 인간 대포, 점프대. 자, 이렇게 한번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자, 준비물은 슬라임 블록, 티엔티, redstone, 기반암, 물, 단추, 이것만 딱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처음은 일단은 여기는 버릴게요. 자, 그럼 다른 데로 가죠. 다른, 다른, 다른. 단디가 많으신다면 몰라 이렇게 아닙니다. 그냥 평지 맵으로 가죠. 평지, 평지, 평지를 만듭니다. 자, 이렇게 제가 왜 기반암을 하느냐 몰라요. 근데 전 기반암이 뭔가 좋을 것 같아요. 물 있으니까 막 기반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뭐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전 근데 기반암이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음, 아 맞다, 새로 나온 게 있는데 여기에 좀비 얼굴을 여기다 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더, 더 좋은 스티브 머리. 안녕하세요. 스티브예요. 자, 제 면상은 더러워요. 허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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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제 면상 보셨나요? 그럼 추천과 질책 꾹꾹 눌러주세요. 안 누르면 쫓아간다. 자, 일단 만들어 봅시다. 아, 맞다. 더 필요합니다. 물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어, 뭐더라? 어. 아, 맞다. 그거. 새로 나온 블럭. 이거. 어딨노? 여기 있네. 슬라임 블럭. 일단 뭐 대충 만들어 볼게요. 아, 맞다. 티엔티, 티엔티. 이렇게만 있으면 딱 돼요. 일단은 티엔티를 이렇게 하나, 둘, 하나, 하나 이렇게만 해주시고 물을 부어주시고, 그리고 그 옆에다가 기반암을 이렇게 아, 아무 블럭이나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다가 침대는 딱 한 곳만 하고 싶은데 그냥 버튼 누르고, 그리고 redstone을 계속 이읍니다. 다른데 저, 다른데 이으시면 안 되고 블럭에 이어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버, 버튼을 누르면 이게 켜져서 이게 다 터지거든요. 그러니까 redstone 위에부터 이렇게 해주시면 해줍니다. 뭐야, 여기 redstone이 없어졌어. 이렇게 인간대포는 끝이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어 제가 여기 거기서부터 한 요 정도까지 날라볼게요. 돌이 좀 이상하죠? 자, 이렇게만 해주시면 끝입니다. 근데 어떻게 하느냐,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고 가야 될 텐데, 어, 아, 잠시만요. 이건 오류입니다. 오류예요. 성공할 때까지는 됩니다.
어, 오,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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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습니다. 다시 갈게요.
아, 너무 멀리 날아간다 이거.
헛, 아다, 헛.
근데 이게 꼭 저렇게 안 해주셔도 되고 그냥 딱 이렇게 해주시고 슬라임 블럭만 두고 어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시고 슬라임만 다 맞추면 돼요. 딱 떨어질 때 다 이걸 누르시면 튕겨나갑니다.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매니저 뽑는 겸 매니저 뽑는 겸 그냥 할 거 없어가지고 이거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유튜브 유튜브에 나이, 이름 필요 없고 나이랑 성별 그리고 과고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잘할 수 있는지 한번 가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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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슥.
아, 겁나 아까워. 안 되겠다. 그냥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칠, 안 되겠습니다. 이거 성공 안 되면 나, 씨, 이거 솔직히 성공, 이건 돼야 되는, 솔직히. 솔직히, 사람이라면 솔직히. 오케이! 성공! 여러분, 제가 성공을 했어요. 제가 성공을 했어요. 아.
내가 성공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방송을 마치겠고요. 추천과 즐겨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뿅! 일.
자, 칠 분에만 끝내줘. 자, 그러면, 바이바이. 매니저!